저 타자 몇 나오냐고요? 저 타자 좀 느려요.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. 사, 삼, 이, 삼백도 안 나올걸요? 이백오십 정도 나오려나? 짧은 글 연습. 가까운 집 며느리 일, 일수록 흉이 많다. 삼백육십육. 어리석은 자의 분명한 증거는 자기의 생각을 고집하여 흥분하는 것이다. 어? 뭐야? 갑자기 오백 타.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했을 때는 타수 이렇게 많이 안 나왔는데? 하향 평준화 됐네. 이게 제가 봤을 때 뭐 하향됐는데 저 예전날에도 이랬거든요? 저 짧은 글이어서 긴 글. 이 나라 사람들에 대해 아시나요? 전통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. 그죠? 이게 뭔가 하향된 거 맞는 것 같은데, 그죠? 저 원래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. 오, 아, 총 한쪽 이십사 쪽까지 했네요. 나 이거 계속 읽어봐야겠다. 이, 이 나라 사람들에 대해 들어본 적, 보, 보, 본 적이 있나요? 이 나라 사람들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, 사십오 년까지 일제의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도 끊임없이 나라를 되찾기, 찾기 위해 주권 독립운동, 운동을 전개했습니다. 총과 칼의 공포 속에서도 이 나라의 국민의 이, 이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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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만 명, 명, 명이 함께한 비폭력 저항 운동을. 아, 아, 내 정확도가?
인민군 라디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 다음.
<laughs> 인민군 라디오. 삼일 독립 만세 운동, 미국 뉴, 뉴욕 타임스, 프랑스 앙탕트, 영국, 영국 모닝포스트, 중국 민국일보, 세계 언론, 언론이 주목한 이 나라 사람들의 평화적인 외침. 아, 뭐야? 외치? 삼일 운동은 무기를 갖지 않은 혁명, 불가능한 것을 알고 한 혁명, 순수한 학생 혁명이다.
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다 싶었는데. 네, 그 옛날 뉴스 아나운서 아닙니까?
그들의, 그들, 그들은 혁명계의 신기원을 열었다. 천구백십 구 년 사월 사, 사, 월 일 북경대 잡지. 이 인민군이라고요? <laughs> 선풍기 냉장고 난로 삽니다. 간디는 이 나라의 독립운동에 대한 보도를 읽고 급히 인도로 돌아가 사월 오일부터 영국의, 영국에 대한 비폭력 독립운동을 시작해야 하였습니다. 인도 시인 타고르는 고르는 르는 이 나라의 사람들을 동방의 밝은 빛이라 노래하였습니다.
선장님 평양특별시에 거주하시는 거죠?
<laughs> 평양특별시라뇨. 총각나 어케 알았네. <laughs> 들켰구만 기래. 내래 남조선 동무들을 싸그리 다 완벽하게 숨기고 있었을 텐데 남조선 동무들 눈치가 좋기만 기래. 마크 땅굴이 떡밥이었다고요? 마크 땅굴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요? 완전 복선 기가 막히게 깔았잖아. 이 정도 이거 뭐 그냥 소설로 만들면은 그죠? 완전 식스센스급 반전이 되겠구만.